일을 마무리하고 집 앞에 있는 신동순댓국이라는 곳을 지금 가고 있습니다. 일단 여기는 좀 노포 분위기의 맛집이라고 생각이 돼서 한번 와봤어요. 자, 문 열고 여기는 셀프여가지고 일단은 찬을 직접 담아야 해요. 자, 양파절임 이게 진짜 맛있어요. 요걸 한번 가시게 되면 꼭 많이 담으셔야 돼요. 담고, 자, 놓고, 요거 무생채, 요것도 맛있습니다. 깍두기. 근데 사실 깍두기는 담그신 지 얼마 안 되신 것 같아가지고 조금만 담아봤어요. 자, 적당히만 두 개만 더. 자, 세팅해놓고 자리에 가서 앉아서 기다립니다. 순댓국 벌써 나왔어요. 자, 이제 간을 맞춰줘야겠죠? 새우젓 한 숟갈 넣고, 다대기 한 숟갈 넣고, 요거는 이제 취향 차이긴 한데 저는 들깨가루를 조금 넣는 편입니다. 근데 많이 넣으시면은 좀 텁텁한 맛이 날 수도 있어요. 근데 저는 들깨가루를 한 두 숟갈 정도 넣어요. 그럼 아주 딱 맞는 것 같아요, 제 간에는. 자, 사장님한테 쌈장을 하나 달라고 합니다. 자, 먹어보겠습니다. 일단 요 안에 순대가 아마 4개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 순대를 섞으면서 찾는 중입니다. 자, 순대 하나, 왜 이렇게 안 잡혀? 왜 이렇게 안 잡, 이제 잡았다. 자, 순대 하나. 자, 두 개 있으니까 두 개가 더 있을 텐데. 하나 더. 왜 마지막 순대가 안 보이지?
일단 놓고, 자, 깍두기부터 새로 담그신 것 같은 깍두기, 자, 먹어볼게요. 솔직히 조금 썼어요. 일단 순대로 달래볼게요. 쌈장 꾹 찍어서, 자, 한번 보여드리고 다시 제대로 잡아서 먹고. 양파가 진짜 맛있어요. 왜 고깃집 가면은 그 양파 채 썰어가지고 저렇게 절임 양파 말고 그 소스에 담가 먹는 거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요것도 약간 고기랑 먹을 때 먹는 그런 감칠맛을 더 자극해 주는 것 같아요. 이 순대는 일단 피순대랑 저거 당면 순대가 이렇게 두 개씩 두 개씩 있는데 일단 하나를 아직 찾지 못했어요. 일단 마지막 거 세 개째 일단 먹어볼게요. 아주 맛있어요. 솔직히 이거는 제 취향이긴 합니다. 저는 순댓국도 워낙에 좋아해가지고. 여기 내장류도 정말 많아요. 어? 잠깐만. 순대인데? 오케이, 찾았고. 순대 마지막 거 쌈장 넣어가지고 먹어보겠습니다. 마지막 거는 좀 특별하게 무생채랑 해가지고 같이. 이 무생채도 맛있어요. 사실 여기가 조금 밑반찬들이 사장님이 음식 솜씨가 굉장히 좋으신 것 같아요. 밑반찬들이 되게 괜찮고 해가지고 아주 맛있습니다. 요거는 부속인 것 같은데 내장류 같은데 정말 맛있어요. 이렇게 먹으면은 지금 쌈장에다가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저게. 이 부속류들이 굉장히 많아가지고 완전 그 내장이랑 이런 부속류 좋아하시는 분들 진짜 여기 가면 쓰러지십니다. 이거 참고로 특순댓국 시킨 거예요. 저 양파랑 같이 이렇게 먹으면은 진짜 작살나요, 작살나. 양파가 진짜 맛있고 요거 깍두기도 그래도 처음 거는 좀 썼는데 계속 먹다 보니까 좀 익은 것들도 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지금 다이어트 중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요 순댓국은 그래도 요 고기들이 막 지방 있는 고기들은 아닌 것 같아가지고 오히려 이렇게 밥량 조절하면은 이렇게 순댓국에다가 먹는 거는 아주 건강식입니다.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는 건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맛있어요. 밥도 흑미밥이고 일단은 뭐 기본적으로 음식 맛이 괜찮아가지고 사실 순댓국 먹으면 진짜 제가 술 조금 좋아하긴 하는데 진짜 소주 한 잔 생각나는 그런 맛인 것 같습니다. 진짜 맛있었어요. 여기가 순댓국 말고도 뼈해장국도 팔고 뭐 갈비탕도 팔고 그 다음에 수육 뭐 이런 것도 팔고 곱창 전골 막 이런 거 꽤 많이 파시는데, 제가 일단 여기서 먹어본 음식은 오늘은 특 순댓국을 먹은 거고, 한번 뼈해장국 한 두어 번 정도 먹어본 것 같아요. 제가 여기 음식점을 한 못해도 한 10번 정도는 간 것 같아요. 다른 음식들도 나중에 기회가 되면 먹어보려고 하는데, 아, 혼자서는 사실 뭐 전골류나 이런 걸 먹기가 쉽지는 않으니까. 그래서 거의 1인 메뉴인 뼈해장국이나 순댓국이나 갈비탕이나 뭐 이런 거 먹는데, 옆에 테이블에서 수육에다가 이거 막걸리 한 잔 드시는 걸 봤는데, 야, 진짜 너무 먹고 싶더라고요. 근데 저는 일단 지금 순댓국을 먹고 있으니까 일단, 네, 뭐 맛있게 먹어야죠. 맛있게 먹긴 했어요, 사실. 그래도 여기 이 순댓국집이 굉장히 오래됐어요. 제가 어렸을 때부터 봐왔던 집인데 못해도 한 20년은 넘으신 것 같아요. 거의 한 30년 됐다고 들었던 것 같거든요. 아니, 정확한 건 아닙니다. 여쭤보진 않아가지고. 근데 제가 아주 어렸을 때부터 계속 있었던 곳이라서 나중에 크면 먹어봐야지, 먹어봐야지 하다가 우연치 않게 한 10년 전인가? 운동을 하다가 친구가 여기 순댓국 맛있어 하는 것 때문에 한번 가본 거예요. 어, 근데 여기 어디서 많이 봤는데? 하다가 예전에 들어봤던 곳이야. 그래서 먹었는데 그때는 사실 진짜 지금 먹은 것보다 더 맛있었고, 요즘에는 사실 뭐 순댓국 같은 것도 전통이 있고 하는데도 많은데 보통 맛이 비슷한 것도 있고 조금 특별한 것도 있고, 뭐 제가 맛집을 많이 다녀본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 동네에서 추천할 맛집 정도는 될 것 같습니다. 특이어가지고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내장도 꽤 많아요. 성인 남자분 기준으로는 그냥 한 끼 식사 정말 배부르게 할 수 있을 것 같고, 제가 보통은 안 먹어봤는데 보통을 먹으면은 조금 부족할 것 같은? 그리고 꽤 국물도 좀 있다 보니까 사실 밥을 먹는데, 저는 지금 다이어트 중이라 한 공기를 먹는 건데 한 두 공기 정도 먹으면 아주 배부르게 한 끼 식사 딱 마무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순댓국을 살면서 좀 꽤 많이 먹었거든요. 아무래도 한식을 좋아하다 보니까.
순댓국이 일단 저는 맛있다고 느껴지는 건 일단 이런 내장 같은 경우에는 좀 그런 냄새가 조금 쿰쿰한 것도 있잖아요. 그런 게 좀 안 나는 곳이면은 맛이 괜찮다고 생각을 하고, 내장에 이제 양이 좀 많으면 맛있다고 일단 느끼는 편이라서, 그리고 제가 순대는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데 어쨌든 4개면은 그냥 딱 알맞게 양이 있는 것 같아서 제 기준에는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제가 내장을 지금 꽤 많이 건져 먹었는데 그래도 아직 많이 남아 있어요. 많이 남아 있어가지고 충분히 양적으로는 뭐 꿀리지 않는 것 같습니다. 왜 그런 말이 있잖아요. 한식집을 가든 특히 이런 순댓국 같은데 파는 곳을 가면은 그 집에 김치나 깍두기 뭐 이런 거 먹어보면은 딱 맛집인지 아닌지 판가름할 수 있다고들 하잖아요. 근데 일단 김치 뭐 이런 거는 무조건 맛있습니다, 여기는. 제가 그거는 입맛이 까다로운 편은 아니지만 어느 분이 가셔도 이런 양파절임이라든지 저런 깍두기, 뭐 무생채 이런 거 진짜 맛있게 느끼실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자연적으로 기대를 하게 되겠죠, 음식에 대해서. 나중에는 여기서 오늘은 순댓국 리뷰지만 다른 거를 한번 먹어보면서 소개해드려 보고 싶어요. 처음부터 말아 드시는 분도 계시고 아니면은 저처럼 안에 있는 내용물을 먹고 충분히 먹은 다음에 조금 국물과 어느 정도의 건더기가 있을 때 마시는 분도 있고 하시는데, 특을 시키시면 제가 봤을 때는 한 번에 마시는 것보다는 그냥 조금 안에 있는 건더기를 조금 건져 먹고 먹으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저는 요즘에 일일 일식을 하다 보니까 굉장히 배고픈 상태잖아요, 사실. 이 딱 하루에 한 끼 먹는 거고 일도 끝마치고 와서 먹는 거라 좀 더 맛있게 느낄 수도 있는데, 일단 진짜 한번 시간이 되신다면 근처에 오실 일이 있으시다면 한 번쯤은 순댓국 한번 먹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즘 같은 날씨에 또 워낙 춥고 하니까 따뜻한 국물에 밥 먹으면 정말 맛있잖아요. 이게 지금 제가 워낙에 음식을 좋아하는 사람인데도 뭐 순댓국에 대해서는 부족함이 전혀 없었어요. 다만 조금 밥 한 공기를 더 먹을까 말까라는 고민이 생겼지만 그래도 제 나름대로 정말 만족?
그런 식사였었습니다. 진짜 꼭 한번 드셔보시길 바라겠고, 저는 어찌됐든 한 끼 정말 든든하게 맛있게 먹은 것 같아요. 다음번에는 다른 음식들도 많이 먹어보고 이렇게 맛있는 음식이 있으면 한번 이렇게 영상을 한번 올려볼 거고요. 그리고 여기는 아침 일찍 여십니다. 한 몇 시? 아침 7시부터 저녁 10시까지 운영하시니까 시간적으로도 타이트하지 않고, 저는 보통 저녁 시간이나 주말 오후쯤에 이렇게 방문을 하게 되는데, 그때 뭐 손님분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고 딱 식사하시기에는 적합한 분위기고 노포 분위기도 있어가지고 딱 알맞은 식사 시간이 되실 것 같아요. 사장님도 많이 친절하시고 음식 가격도 생각보다 요즘 물가에 비하면 많이 혜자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꼭 한번 와보셔서 식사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